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저번에 했던 내용 이어서 한번 가볼 건데요. 어, 어디 있는지 찾는 내용이었어요. 그쵸? 그렇게 하면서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 찾게 됐는지, 벨이 어디로 가서 찾게 됐는지, 그런 거를 추측했던 게 과연 맞는지 한번 아이들과 함께 이제 추측하면서 소통하면서 그렇게 한번 reading을 시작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뒤에 내용을 한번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 어, The footstool wagged his tassels and ran to the door. 이 발 받침대죠. Footstool. 얘가 wag 뭐예요? 꼬리를 흔들다 할 때 이렇게 쓰죠. 그의 tassel. 이게 tassel이에요. Tassel. 음, 이걸 tassel이라고 하거든요. 한국말로는 굳이 네, 굳이 바꿀 필요는 없고요. 그냥 자연스러운 건 자연스럽게 가도 상관이 없어요. Tassel 정도는 그냥 tassel이라고 해도 괜찮거든요. 그냥 초콜릿을 초콜릿이라고 하는 것처럼 그냥 tassel이라고 해석을 해도 무관해서 그냥 tassel로 얘기를 할게요. Tassel을 흔들면서 ran to the door, 문 쪽으로 달려왔어요. 다 과거형을 쓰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I think he knows where Lumiel is. 어, 루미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고 있는 것 같아. 내 생각에는. Cried Belle. 벨이 외쳤어요. 그쵸? We followed the footstool to the library. 우리는 footstool을 쫓아서 도서관으로 갔어요. In here? I asked the footstool. 여기 있어? 여기서 I는 지금 누구죠? 제일 중요한 거는 책을 읽을 때 내가 누군지, 여기서 I가 누군지 그거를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는가를 좀 테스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여기서 화자가 누구인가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누구죠? 그쵸. 바로 이 칩이죠. 그쵸? 그래서 이 친구가 지금 계속 이야기를 이끌고 있는 거예요. 벨이랑 푸스툴 함께 어우러진 이야기를 지금 이어가고 있는 화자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캐치를 하셔야 돼요. 아이들에게 그걸 알고 있는지를 한번 물어보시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he wagged his tassels some more and began sniffing around. 여기 있어라 물었죠. 근데 여기서 he는 또 누구죠? Footstool이죠. 막 tassel을 흔들어요. Some more. 더 흔들어요. 그러면서 뭐 하기 시작했어요? Began sniffing around. 주변에 킁킁거리기 시작했어요. Sniffing, 킁킁거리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거든요.
I don't see him. Belle said sadly. 슬프게 벨이 얘기했어요. 안 보여, 나. 나 그, 그가 안 보여. 그래서 그는 또 누구죠? 그쵸, 루미엘이겠죠. 그래서 him으로 쓰인 거는 목적격인 거를 어, 조금 학년이 높은 친구들은 알아줘야 돼요. 그래서 어, 뭐 his, him, 뭐 he, 주격, 소유격, 목적격인 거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해석을 할 때 좋아요. 그를, 그가 이렇게. 그래서 한 삼 학년, 사 학년 친구들은 슬슬 배울 필요가 있고요. 일, 이 학년 친구들에게 만약에 이걸 읽어주시는 거면 그것까지 강요하지 않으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재미를 잃고 그렇기 때문에 흥미 잃어버리면 끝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좋고 삼, 사 학년 친구들이면은 이런 걸 빌미로 알려주는 학습법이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그런 학습법이 굉장히 의미 중심적으로 돌아가는 학습법들은 그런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Reading을 하면서 문법을 배우는 거예요. 우리는 요즘 우리 한국식은 문법을 배우고 오늘 주요 문법이야 해서 문법을 가르쳐줘요. 그리고 reading으로 넘어가서 우리 아까 이거 배웠지 이렇게 들어가요. 그렇게 되면은 처음에 문법을 배울 때 아이들이 굉장히 흥미가 없을 뿐더러 왜 배우는지를 모르는 경우가 많아져요. 근데 이렇게 reading을 자연스럽게 하다 보면은 어? 이 him은 또 뭐지? 이렇게 궁금증을 갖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너무 좋은 케이스지만 대부분 아이들이 그렇게까지 가진 않고요. 그냥 음, him이구나 이렇게 가요. 그럴 때 그냥 여기서 근데 him이 뭔 줄 알아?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되면 아 라는 생각으로 조금 받아들여져요. 한 번에 가르치시려고 하지 마시고요. 처음 him이라는 걸 접하는 아이들은 이게 문법이라는 건데 우리는 지금 이 reading을 하면서 문법이 필요한 순간이 온 거야. 근데 간단하게 한 번만 얘기를 해주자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하면서 나중에는 정확하게 알 수 있거든요. 한 번 더 알려주고 이번에 본격적으로 해보자 라고 해도 부담감이 없어요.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잠시 문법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내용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suddenly out of the corner of my eye, I saw some drops of wax on the floor. 그림자 때문에 잘 안 보이시나요? 음, 됐죠. 갑자기 out of the corner of my eye 라는 말은 무슨 말이죠?
그쵸? 내 눈 앞에서라는 해석이에요. Out of the corner of my eye 라는 단어는 하나의 숙어죠. 그냥 하나의 expression이에요. 그냥 표현, idiom인데 중요한 거는 이런 거는 절대 그냥 직독직해 하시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out of the corner of my eye는 그냥 하나의 한 덩어리로 내 눈앞에서 갑자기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I saw some drops. 방울들 뚝뚝 떨어지는 게 보였죠. 떨어져 있는 게 wax. 촛농 그 떨어진 걸 왁스라고 해요. Floor, on the floor. 바닥에. Look, Belle, I called. 나는 말했어요. 불렀죠. 이것 봐, 벨. He was here, he was here. 그 여기 있었어. 그 여기 있어, 지금. If we follow the wax, we should find Lumiel, said Belle. 벨이 말했어요. 만약에 if 중요한 문법, 오늘 문법 얘기 좀 많이 나오죠. 중요한 문법들은 짚고 넘어가는 게 좋아요. 저는 reading 하면서 그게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Reading은 reading, 문법은 문법 이렇게 분리해서 생각하시면은 절대 영어 늘지 않아요. 네. 그래서 reading 하면서 문법 자연스럽게 익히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를 지금 아이들이 보던지 어머님이 보시던지 뭐 같이 보시던지 해도 상관이 없는 컨텐츠긴 한데 중요한 거는 어머님들이 이걸 보시면 그렇게 유도를 해주시는 게 좋은 거예요. 아이들이 혼자 이걸 봐도 상관없지만 어머님들이 보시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자, if는 만약 뭐뭐 한다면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If we follow the wax, 만약 우리가 왁스를 따라가다 보면 이라는 가정이에요. 가정법이죠. 가정을 합니다. 그러면 we should find Lumiere. 그렇다면 우리가 뭐뭐 하게 될 거야 라고 해서 가정에 덧붙이는 거예요. 결과를. 너가 뭐뭐 한다면 뭐뭐 하게 될 거야. If, should, would, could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뭐 한다면 뭐뭐 하게 될 거야. 가정 결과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we should find, 우리 만약에 왁스 따라하면 우리 루미를 찾을 수 있을 거야. 따라간다면 가정 찾을 수 있을 거야. 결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The drops of wax led down a cold, dark hallway. There were spider webs everywhere. 그 뚝뚝 떨어진 방울들, 왁스 방울들은 이끌고 있었대요. Led는 lead의 과거입니다. 어디로 이끌고 있었어요? 차갑고 어두운 hallway, 복도를. 거기에는 뭐가 많았어요? 거미줄이 모든 곳에 깔려 있었어요. 이렇게 거미줄들이 있죠.
We continued to follow the wax. The hallway got darker and colder. 우리는 그 왁스를 따라갔어요. 계속해서 continued, 그쵸? The hallway got darker and colder. Get, er, get, er, n, er 이렇게 get, er, n, er은 점점 더 뭐뭐해지다. Get better and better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더 점점 더 어두워지고 추워졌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I'm freezing and it's so dark. I can hardly see my handle. I whispered to Belle. Look, Belle said softly. There's a light up ahead. 나 너무 추워. 저번에 한번 다뤘죠. Freezing, cold의 더 윗단계입니다. 그리고 너무 어둡고 나는 내 핸들 손잡이도 안 보여. Hardly 거의 뭐뭐 않다죠. 그러니까 can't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can과 hardly는 부정이 됩니다. 그냥 can은 뭐뭐 할 수 있다 긍정이잖아요. 가 아니고 hardly가 거의 뭐뭐 않다기 때문에 부정으로 가시는 거예요. 나는 벨에게 속삭였어요. Look! 봐봐. 벨이 부드럽게 얘기했어요. There's the light up ahead. 앞에 불빛이 있어. 뒤에 내용이 많이 남진 않았지만 일단은 여기까지 한번 하고 끊도록 하겠습니다. 어, 뒤에 내용이 그래서 이 문에 들어가면 과연 루미에르가 있을 것인지 한번 이 영상 끝나고 아이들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